네. 아, 오늘은 사무엘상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어제 말씀에서 어, 왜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하셨는가, 그 이유를 알 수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사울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으로 어, 세워지기에 충분한 어, 자격이 있었습니다. 인간적인 외모나 또 그의 성품이나 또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행하는 어떤 성실함이나 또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또 낮은 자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그런 겸손함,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사람을 존대하는 믿음의 모습까지, 사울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릴 왕으로 세워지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런 사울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고 또 사무엘과 만남을 가질 수 있도록 모든 상황을 주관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먼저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길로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사울이 숲성읍에 가까이 오자 물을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이 있었습니다. 그 소녀들에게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라고 물으니까 마침 오늘 백성들과 같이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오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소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러니까 어제만 하더라도 이 숲성읍에는 사무엘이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이 다른 곳에 있었는데 네, 오늘 사울이 마침 이, 서, 이 숲성읍에 온 날 사무엘도 같이 오게 되었다라는 거죠. 우연치고는 참 정확하게 같은 날 숲성읍에 사무엘과 사울이 오게 됩니다. 십삼 절도 한번 보세요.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꼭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네. 또 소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마치 사무엘의 일정을 꿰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숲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고 나서 나온 제물을 먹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사무엘의 축사가 있어야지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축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산당으로 올라갈 거니까 지금 마침 그 시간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올라갈 시간이니까 지금 빨리 올라가서 사무엘을 만나라. 그러면 곧 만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소녀들의 이야기는요, 마치 사무엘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다 <laughs> 예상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일행을 위해서 준비된 어떤 안내를 해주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아무리 이렇게 소녀들이 사무엘의 어떤 일정을 잘 알고 있고 오늘 행사가 어떻게 진행될지를 다 잘 알아도 어느 한 순간 사무엘이 이 소녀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지 않으면 사실 이 사울과 사무엘의 만남은 쉽지 않은 만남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제 성읍에서 일어나는 이런 제사 행사는 외지 사람들이 갑자기 사무엘에게 찾아와서 좀 만남을 요청하고 이런 상황을 했을 때 그 만남이 쉽게 성취, 성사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사무엘이 산당에 들어가기 전에, 이 행사에 참여해서 행사가 진행되기 전에 그때 만나야 이제 사울과의 만남이 쉽게 성사될 수 있는 거죠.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면 그래서 그들이 산당 앞에서 만남을 갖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아멘. 사울 일행이 산당으로 들어갈 때 그때 마침 사무엘 역시 산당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소녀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아주 정확하게 두 사람이 똑같은 시간에 산당에, 산당 앞에서 맞아, 만남을 갖는 이 순간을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내용들을 보면 이렇게 정확하게 막 톱니바퀴가 딱딱 이렇게 물려 나가듯이 그렇게 사무엘이 어제는 숲성읍에 없었는데 오늘 사울이 숲성읍에 오니까 사무엘도 숲성읍에 오게 되고, 또 소녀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기 위해서 산당으로 올라가니까 그때 마침 또 사무엘도 산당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나오고 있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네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사무엘과 사울을 만나게 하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개입하고 계셨다는 거죠. 그 사실을 더 분명하게 알 수 있는 내용이 오늘 십오 절, 십칠 절에, 십육 절에서 나옵니다.
사울이 오기 전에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아멘. 하나님께서 이미 사울에게 그 전날, 아, 사무엘이죠. 사무엘에게 그 전날 사울에게 나타나, 사무, 사무엘에게 <laughs> 나타나서 사울을 만나게 될 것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어제죠. 오늘이 아니라 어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나타나셔서 이 베냐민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너에게 오게 될 거다. 그 사람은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선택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들을 돌보기 위해서 내가 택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이 말씀을 이미 이제 사무엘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은 이미 하나님께서 베냐민 사람 중에 어떤 한 사람을 보내실 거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이 숲성읍에 가게 되었고 모든 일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울과 사무엘의 만남을 계획하셨고 또 그 만남을 성취해 가고 계십니다. 그럼 여러분, 사울과 사무엘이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섭리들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사울이 아버지의 명령을 듣고 암나귀들을 찾기 위해서 이 여러 지역을 두루 다닙니다. 그런데 암나귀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숲성읍까지 오게 됩니다. 또 숲성읍 사람들은 사무엘을 초청해서 제사를 드리고 또 함께 제물을 나누는 그런 행사를 갖게 됩니다. 또 길에서 만난 소녀들은 정확하게 사울에게 사무엘의 일정을 알려주고 또 그들을 안내하는, 그들의 길을 안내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요, 놀랍도록 정확하게 모든 상황들을 주관하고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 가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요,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어느 한순간도 그냥 헛되이 보내거나 무가치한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되고 그 순간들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어요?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그가 내 백성을 다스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 결국 사무엘과 사울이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 사람이 내가 어제 이야기한 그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 사울을 알려주시는 거죠. 여러분, 분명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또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일을 이루어 가시는지 우리에게 알려주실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이 상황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무엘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하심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사, 사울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우리는요, 어느 한순간도 그냥 정말 헛되이 무가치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순간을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사울이 아버지의 명령을 들었는데 그냥 대충 예, 암나귀 찾다가 집으로 돌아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사무엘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숲섬까지 오지 않고 그냥 대충 중간에 아, 야, 못 찾겠다, 그냥 가자 이러고 돌아갔다면 사무엘을 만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사울이 사무엘을 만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순간순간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중간중간에 고비가 있었어요. 그러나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어떤 상황이 주어지든지 그 상황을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가 자신의 사환에게 이야기를 들을 때도 똑같았어요. 선견자가 여기 있는데 가서 좀 우리가 길을 좀 알려달라고 한번 이야기해보자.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무슨 소리냐, 지금 우리가 집에서 멀리 떨어져서 아버지가 걱정할 텐데 빨리 집으로 돌아가자. 그러면서 그냥 돌아갔다면 사무엘을 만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이 사환의 이야기조차도 그냥 허투루 듣지 않고 그럼 한번 가서 우리가 이야기해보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사무엘을 만나기 위해서 숲으로 갔던, 숲성을 향해서 발걸음을 옮겼던 그런 사울의 모습이 이런 사무엘과의 만남을 허락하게 할 수 있었던 거죠. 또 길에서 만났던 소녀들의 이야기를 듣고도 그들의 이야기를 신뢰하고 그들이 안내해 준 대로 그대로 따라가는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들이 주어졌을 때 그 모습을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갔다는 겁니다. 그냥 허투루 생각하지 않고 무가치하게 여기지 않았다라는 거죠. 또 여러분 사우, 사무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사무엘은 그러면 어떻게 해서 사울을 만나게 됐을까요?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셨던 내용들을 믿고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두 사람 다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삶의 모습들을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면서 삶을 이루어 갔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 가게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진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냥 정말 무가치하거나 헛된 일이 아니라 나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선하게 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이고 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음을 내가 믿음으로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삶을 살아가는 거죠. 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선하신 일이 무엇인지 알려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 중에서 우리가 만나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이 누군지 알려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필요합니다. 내 삶 가운데서 정말 내가 이루어가야 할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 내가 깨닫게 해주시고 또 그 만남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이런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우리가 이루고 또 오늘 이 사무엘과 사울의 만남과 같은 그런 귀한 만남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서 순간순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어느 한순간도 헛되이 보내거나 무가치하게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삶임을 기억하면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뿐만 아니라 오늘 사무엘에게 사울을 만나게 하시기 위해서 미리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알려주셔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떤 만남이 있는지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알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